어차피 칼바람이야.
심지어 악령 케이틀린이네.
아, 템 먹어야 되냐. 아, 그냥 질 가면 되는 거지.
그럴걸?
어. 이게 히드라가부터 가야 되나, 불클부터 가야 되나. 남잔 히드라지.
나 유성 들었냐?
몰라, 나한테 묻지 마. 내 리븐 할 줄 모르는데.
저기 아까 우리 팀에 있는 거 다 있네, 저기. 갱플도 있고.
아, 아,
개까비.
사실 음료수를 먹기 위함이었지. 이거 근데 외상 안 되는 건가? 도벽 여기서 외상 안 되나 보네.
예상이 안 된다고.
안 사지는데?
나도 있다, 이놈아.
어이구. 음. 오.
나이사, 까비. 나이스 미포.
빨리 끝내고 한 판 더 할 수도 있겠다.
얼. 아, 외상 된다, 이제. 아, 시간 따라서 다르구나. 처음에는 안 되는구나.
랜덤이라 그래.
응? 아니, 외상, 외상. 도병 말고.
아, 외상.
외상은 시간 지나면 금액 늘어나는 거 아니었어?
어, 처음에는 아예 안 되네.
어, 늘어나.
죽음의 피식, 안 돼.
아, 저기 안 돼.
죽음의 피식.
저기 안, 폭발. 하자마자.
리븐 잘했어.
잘했어? <laughs> 죽었는데? 아, 단어법이구나. 잘했다, 이런 거구나.
어?
어우, 저 렌가 되게 배짱감,
응? 뭐야, 나. 어, 미안.
오, 아저씨 자요?
네?
너무 조용, <laughs> 너무 조용하셔서.
와. 와.
아, 아, 한 번도 안 죽었다. 가자.
뭐 한 번도 안 좋았다고?
한 번도 안 죽었어.
뭐야, 미친 거 아니야?
조용히 뒤에서 할 일하고 있어.
<laughs> 달려들어서 덧밟고 개웃기네. 정크랫인 줄.
<laughs>
320원이구나. 어, 되겠다.
어, 큰일 났다.
아니지, 템을 살 수 있지. 좋은 거야.
어, 그러네. 똑똑하다. 무한의 대검의 스태틱. 이제 난 강하다.
<laughs> 쟤 뭐야, 방금.
오, 와우.
아, 방금 거는 볼만했다.
와, 방금 존나 웃겼다, 진짜.
어, 최고야.
사방팔방으로 막 날아가.
딸피. 렌가 개딸피.
뭐야, 얘. 이씨, 뭐야, 이거? 뭐야, 세다.
아, 저게 안 죽네. 음, 그렇네.
한 대 툭 치면 되는데, 어, 됐다. 어? 궁이 사라지네, 그러면?
아니, 어떻게 그렇게 쌌지, 공을? 야, <laughs> 이거였어. 딱, 이러다가 좀 퍼트려야지 했는데 뒤로 딱 가가지고. 내가 고쳐볼게요.
와.
아싸, 걸렸다, 렌가.
저기 렌가 딸피.
<laughs>
난 사실 어그로용이었다.
총명 좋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쟤 공 빠졌다. 와, 아프잖아. <laughs> 존나 귀엽네. <laughs> 전멸 써서 쫓아오는 거 봐봐.
야, 이.
아. 오, 야, 실들. 오, 야, 잡았다, 야.
누가?
너가.
뭐야? 어리둥절. 백수가 그냥
이런. 내 공.
너 공 뭐였는데, 왜?
저거 대포.
아.
나 가린다. 아. 뭐냐. <laughs>
살았다.
개꿀잼.
난 지금 내가 왜 9kill 했는지 모르겠다.
포탑이 알겠지.
포탑 최고야. 이대로 사고 가야지. 무적기야, 무적기! 무적기야! 됐다.
어, 왜 이리 오래가, 이거?
이번 라운드에 끝나지 않을까?
응?
이 웨이브에 끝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.
끝낼 수 있으려나?
내가 왔어.
어, 있겠다.
아!
어? 아, 간다. 어,
생긴 너밖에 없어.
한 판 더 할 수 있어.
빠른 한 판 더.